안녕하세요. 미세스 워크리아나의 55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또 저희 또 많은 귀한 난초들을 키우시는 매니아분들과 또 여러분들이 억불난을 찾아주시고 또 전화를 주시고 문의도 해주시고 궁금한 것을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저희 억불난 농원의 난초들의 벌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억불난 농원의 이 난초들, walkeriana 뿐만 아니라 다른 난초들이 시원한 또 고냉지에 올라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벌브들이 통통하고 또 벌브들이 통통하니까 꽃도 아주 이쁘게 피고 개화율도 좋고 또 잎도 이렇게 반질반질하고 예쁘니까 걱정을 또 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주셨어요. 이렇게 퉁퉁하게 큰 아이들이 토실토실하고 벌브만 봐도 이쁜데 집으로 가져오면 이 아이들이 다 다시 비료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키워서 다시 이렇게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날씬하게 되는 거 아니냐고 또 걱정에 또 문의를 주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비료를 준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영양제와 시원한 날씨, 저녁으로 온도 낮게 해주는 그런 날씨, 그것 때문에 이렇게 walkeriana들이 시원한 환기와 환경과 또 강한 햇빛과 여러 가지들이 환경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지, 비료를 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퉁퉁하게 됐다가 가정으로 돌아가면 날씬하게 쪽 빠지는 그런 스타일의 난초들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 일단은 이 아이들을 가져가서 키워보시면 꽃 색깔과 또 화형과 이런 게 이렇게 예쁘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비교해 보시면 아시고, 일단은 모체가 튼튼해야 또 신화들도 튼튼하고 꽃도 이쁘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전진하는 전진촉들은 점점 더 커질 거예요. 뒤에 모촉보다. 이게 키워보신 분들 아시죠? 모주는 조금 뒤에 이제 처지고 전진촉으로 엄청 우량하게 요렇게 엄청 우람하죠? 이렇게 크고 꽃도 엄청 크고 색감이 일단 너무 이쁘게 저희가 이제 몇 해 해보니까 색감이 처음에 왔을 때보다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또 저희 일본 거래처 사장님들이 억불난농원이 너무 잘 키우신다고 또 칭찬도 해주시고 그랬답니다. 그러면 벌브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오늘은 한 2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1번 상품부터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1번은 아주 귀하죠. 카틀레아 멘델리 알바 셀프입니다. 요 사이즈는 중간묘고요. 수입은 브라질 개체로서 멘델리가 봄에 저희가 세미 알바를 판매했었는데 엄청 인기가 좋았잖아요. 립도 이쁘고 화형이 너무 이뻐서. 근데 또 향도 좋아요. 그리고 알바 개체도 물론 귀하지만 이 멘델리라는 개체가 좀 귀한 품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판매할 개체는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알바, 멘델리 알바 셀프. 좀 귀한 품종인데 이게 지금 중간묘라도 점진 벌브가 완전 빵 하고 크게 터지면 금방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대형종들은. 그래서 요거 두 개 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슈로데레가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수입 들어온 개체인데요. 많이 컸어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크고 새롭게 또 신화도 올라오고 했는데 요거는 요번 시간에 특가 이벤트로 드릴 슈로데레 개체입니다. 이거는 이제 슈로데레 sibling 한 건데 VI 조니 엔젤이라는 아하고 스프링 허니라는 아이하고 그 두 가지 개체가 크로싱된 아주 이쁜 슈로데레입니다. 여러분들 schroederae 좋아하시는데 너무 또 개화주는 또 가격이 높잖아요. 이거는 어느 정도 탄력 받아서 이제 금방 클 개체이니까 이 정도 사이즈면은 키우시기에 아주 무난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 그리고 3번. 3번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warneri semialba. 요것도 브라질 개체고요. warneri semialba 줄레가랑 지인이라는 두 가지 개체가 <laughs> 배양 sibling 된 건데요. 이렇게 이름으로 이렇게 크로싱 된 개체들은 워낙에 그 원래 이름이 붙어있는 애들은 이쁘잖아요. 또 걔네들이 이쁘기 때문에 이름이 붙여졌고, 그 사진에 보이듯이 저렇게 이쁜 아이들 두 개가 크로싱 된 그런 개체입니다. warneri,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warneri는 다른 거 대형주에 비해서 잎이 동글동글하고요. 꽃도 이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개화를 합니다. 그리고 4번. 4번은 요 개체는 trianae coerulea pincelata인데, coerulea는 보라 색감이고 pincelata는 petal에 약간의 붓으로 딱 첫 터치를 해놓은 것처럼 줄이 이렇게 터치되어 있는 것을 pincelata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trianae coerulea pincelata 헤이터 곱하기 마제스데드 요런 두 가지의 또 유명한 아이들이 크로싱된 개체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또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조금 더 늘려서 이제 판매를 드리려고 하는데 또 너무 문의를 많이 주셔서 고르고 골라서 판매할 수 있는 아이들 세 가지만 골라 놓았습니다. 첫 번째는 벌브가 3개고요. 안에 조그맣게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ABC로 나누겠습니다. A는 요 작은 거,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요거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벌브가 그래도 6개, 6벌브 되고, 꽃잎은 다 물었는데 이제 요것은 첫 개화이라서 이제 여기서 꽃들이 다 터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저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본에서 수입한 개체고, 요거는 이제 완전 개화주. 완전 개화주가 요 정도 20cm 정도의 사이즈예요. 이거는 Gorgeous 곱하기 Natural World. 예, 실생입니다. 근데 꽃들이 rubra 색감으로 아주 진한 rubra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의 색감을, 근데 은은하니 볼수록 예쁘고 꽃이 한 송이 폈는데도 엄청 크고 반듯하게 정직하다 그럴까? 너무 반듯하게 정형화로 핀 그런 개체입니다. 8촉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요번 이벤트 특가로 드릴 거예요. schroederae하고 maxima. 그리고 6번. 6번은 향이 너무 좋아요. 온시디움 향이 나는 거 드물잖아요. 향이 너무 좋아서 이름도 Honey가 들어갔어요. 얘네들도 일본에서 수입한 개체인데 앞에 건 좀 작고 뒤에 건 조금 bulb수가 많아요. 가격이 두 가지로 나뉠 건데요. 온시디움 Little Dragon Honey. Honey가 왜 들어갔을까요? 향기가 예술이에요. 꿀향, 꿀향, honey 그런 개체이고요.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는 두 가지, 이렇게 판매할 개체는 두 가지고요. 가격이 두 가지 달라요. 그 다음에 7번. 7번은 소프렌티스 brevipedunculata. 이거는 자연개체고요. 작년에 자연개체 너무 큰 아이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 아이들을 분촉했어요. 세 개로. 세 개로 분촉해서 큰 사이즈가 너무 부담이 되니까 꽃집은 다 이렇게 맺혔고요. 꽃이 너무 귀엽죠. 색감도 쨍하고 너무 이쁘죠? 귀엽게 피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앞에 한 개만 사이즈가 다르고 뒤에 두 개는 가격이 같습니다. 그리고 8번. 8번은 바로 왼쪽에 있는 brevipedunculata와 coccinea의 실생. 근데 요 자연개체처럼 너무 이쁘게 반듯하게 폈죠. 신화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요 아이들도 다 산에 올라갔다 와서 엄청 튼튼하게 짱짱하게. 일단 얘네들은 일단 시원한 데 가서 잎이 일단 힘이 있어요. 모든 아이들이 힘이 있고 꽃 색감이 진짜 작년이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색감도 좋고, 그래서 힘들어도 억불은 산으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9번, 여러분 이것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미니 벌보필름인데요. 이 아이들은 챔피오니, 벌브필름, 챔피온이라는 애인데요. 요거는 전시회 때 너무 이쁜 거예요. 얘가 꽃이 노랗게 주황색으로 개화를 하면은 새가 입을 벌린 것처럼 이렇게 딱 벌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두 개인데 앞에는 좀 작고 뒤에는 사이즈가 좀 커요. 그렇게 판매할 거고요. 10번. 10번은 이제 마스데발리아. 얘네들도 꽃이 엄청 오래 가는데요. 향이 거의 없으니까 꽃이 엄청 오래 가고 피고 지고 해요. 웨버 바우에리, 바우에리라는 그런 개체인데 이것도 꽃대가 거의 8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작은 거 하나, 큰 거 원하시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1번 워크리아나가 피었습니다. 워크리아나가 너무 이쁘죠? 화형이. 이와시타라고 지난번에 판매 하나 해드린 게 있었는데 이와시타가 오래된 품종이잖아요. 셀룰레하고 지금 이제 이틀째 됐으니까 3일째 되면 저 뒤에 있는 세파리 위로 딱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립이 꽃에 비해 너무 반듯하고 이쁘게, 역시 옛날에 이렇게 이름 있고 명품이고 상을 받았던 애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작지만 너무 이쁘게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또 이렇게 한 대가 또, 네, 이게 워낙에 조금 더 있다가 펴야 되는데 빨리 펴서 저거는 이제 꽃잎에서 나왔네요. 그런데도 이렇게 화형이 너무 예뻐서 볼수록 자꾸 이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12번째는 호접 팔레놉시스 원종 간의 실생인데요. 노비비라고 하는 개체인데 또 꽃이 또 피어서 피고 지고 하는 그런 개체인데 너무 튼튼하게 이 정도로 키우시면은 꽃대도 완전 볼륨 감도 있고 두껍죠. 나이가 엄청 먹은 아이라서 <laughs> 죽이고 싶어도 이 아이들은 못 죽여요. 못 죽여. <laughs> 우리 집에 가면 죽는다 하시는데 이 아이 죽이면 이제 키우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색깔이 노란색에다 진한 핑크, 야광 핑크색에 또 잎을 만져보면 엄청 튼튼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13번도 호접들인데 요거 향기가 좋은 아이들, 화자, 그 다음에 파이어, 그 다음에 양양 향기 좋은 양양, 그 다음에 양양 실생, 또 양양 실생인데 로덴마니아처럼 이렇게 줄무늬가 같죠? 저것도 특이하고, 또 베노사, 그 다음에 테트라스피스 알바, 보라색 점이 딱딱 있는 것이 너무 매력적인 저 아이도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원하시는 거 알려주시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4번. 14번은 이게 뭔가 하실 거예요. 근데 사진을 제가 띄워드릴 건데, 이거는 덴드로비움이에요. 덴드로비움 안네라는 아이인데, 안네의 뜻이 잃어버린 난초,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꽃이 덴드로 화이트에다가 볼 연지 찍은 것처럼 이렇게 세팔에 페탈에 이렇게 아주 이쁘게 귀한 그런 귀한 덴드로비움. 요거 한번 보시면, 꽃 보시면은 희귀난초예요. 이 덴드로비움은 희귀한 아이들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15번째 마세발리아는 원하시면 오렌지, 그 다음에 레드바런, 콕시니아 핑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더운 여름 산에서 잘 견디다가 온 개체. 그리고 16번. 16번은 덴드로비움 antennatum 엄청 튼실하죠. 꽃이 엄청 오래가고 토끼처럼 안테나의 레이더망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나온 antennatum이라는 덴드로비움입니다. 너무 귀엽죠? 토끼 같고. 그리고 벌브도 엄청 많아요. 벌브도 엄청 많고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요거는 봉우리 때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혹시 우리 폰팁이 아니었나 생각했는데 교배종 화이트 다이아몬드. 화이트 다이아몬드도 교배종이지만 엄청 좋은 품종이죠. 향도 좋고 화형도 예쁘고, 요거는 저렴이로 특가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자꾸 그르고 <laughs> 혀가 꼬이나 봐요. 그리고 18번째는 브라사볼라 글라우카예요. 요것도 수입된 지가 2년 정도 된 건데요. 이제 꽃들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마 글라우카도 딕바이아나의 피를 실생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촉수도 많고 올해 또 꽃잎도 많이 잡히고 12촉의 꽃대가 3대입니다. 그린색으로 너무 매력적인 그런 청초한 느낌의 글라우카입니다. 그리고 19번째는 labiata 다마타라는 개체인데요. T4. 우리 몇 주 전에 영상에 엄청 대주로 꽃대가 12송이 정도 피었던 개체 있죠. 그게 실생이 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꽃들이 다르게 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대로의 매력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한 3, 4일 된 것 같습니다. 꽃 색감이 점점 들어오고 있는데 화형이 일단 페탈이 엄청 동그랗고 벌브도 튼튼하고 향도 좋고 그 아이들을, 그 개체를 분촉하기를 해주시기를 원했던 분들, 지금 이제 요게 같이 그 다음에 수입되어 온 개체인데 요걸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단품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0번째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던 벌브장 절대 무너지지 않는 끝까지 가는 이런 벌브에서 이렇게 큰 CG 로블링 블루 인디고가 개화하고 있습니다. 너무 근사하죠. 잎도 저렇게 무지로 피는 지난번에 이제 오늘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향도 좋고 너무 이쁜 또 블루 인디고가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보라색이 진해갖고 너무 이쁘고, 일단 이렇게 꽃이 개화되려면 기본적으로 몸짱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벌브가 튼튼하고 몸짱이 튼실해야 이렇게 좋은 꽃이, 화형도 좋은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 경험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 요것도 별로 없습니다. 요것도 이제 분촉을 하려다가 이제 그냥 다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냥 다 그대로. 그리고 꽃 핀 것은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되니까 꽃 핀 거는 판매가 안 되고, 꽃 피지 않은 것들도 너무 벌브가 좋으니까 곧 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가셔서 꽃을 보시면 새 신화에서 나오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벌브 절대 불량식품 먹인 거 아니니까 <laughs> 여러분 믿고 한번 키워보시면, 아, 억불난농원은 이렇게 튼튼하구나, 꽃도 이쁘구나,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20가지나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20가지니까 골고루 다양하게 보여드렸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씩 천천히 보시면서 감상을 하시고 또 원하시는 상품 구매하시고 모르시는 상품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세스 워크리아나였습니다.